시험 보는 건 아닌데요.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이거 보여드렸어요. 어, 이게 그, 어, 히브리어의 그, 그 악센트 기호 중에 하나인데, 이거 의, 어떤 길이의 중간을 자르는 표시가 아니라 의미의 중간을 자르는 표시라 그랬어요. 요거 이름이 뭐라고요? 아시입니다. 아시. 아로 시작됩니다. 아트나라 했어요. 아트나. 예. 예. 오늘도 뭐 어김없이 어, 이 오후 시간에는 이 아트나를 갖자고 하는 장비를 통해서, 이 도구를 통해서 어떤 한 맥을 들여다보려고 해요. 우주에는 세 종류의 그 의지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 의지는 뜻을 세우고 뭐 결정하고 뭐 그런 어떤 주체적인, 어떻게 보면 그 의지가 없다 그러면은 뭐 정말 어떤 그 바람에 불면 뭐 바람에 밀려 불려가는 거 뭐냐 뭐 어떤 방향도 없고 어떤 세워짐도 없겠죠. 그러니까 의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종류의 의지는 물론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이 뜻이 계시고 그분이 또 그 뜻을 어, 또 이렇게 결정하셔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진행 중에 계시고, 우리 알죠. 그 다음에는 그 의지, 하나님의 의지를 시기하고 의지에 비기려고 하는 사탄의 의지가 있습니다. 사탄의 의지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의 의지가 있죠. 이 세 가지, 세 종류의 의지가 있는데, 오늘 아트나 공부법은 어, 이 세 가지 의지가 있는 이 우주 가운데에서 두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어, 거역의 원칙입니다. 거역, 거스리는 거, 뭐 어떤 그, 어, 반역하는 거, 또 뭐 대적하는 거, 뭐 이런 그 거역의 원칙이 하나 있고, 그 반대편에는 순종, 순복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경에서도 잘 보시, 뭐 잘 아시지만 첫 번째 그 거역이 에덴 동산에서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아담이 그, 어, 그 의지를, 아담이 가지고, 아담에게 주어진 의지는, 인간의 의지는 자유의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로봇이나 모형, 어떤 그런 뭐 모형처럼 어, 그렇게 그냥 프로그램된 대로다가 뭐 말 잘 듣는 프로그램을 모두로 다 해놓으면 그냥 말 잘하고 인사 잘하는 모드면 인사 잘하고 그러는 인간의 의지가 아니고, 인간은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뜻을 세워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의지를 주신 거죠. 근데 그 의지를 가지고 에덴 동산에서 어, 그 거역의 원칙을 따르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계시록에 가면은 십사만 사천이 나오는데, 뭐 십사만 사천이 뭐 누구니 나니 너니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어, 그거는 음, 아버지만 아시죠. 어, 아버지만 아시고, 그 십사만 사천이 어린 양이 이끄는 대로 인도하는 대로 따르는 자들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그 거역하고 안 따르는 그 의지가 발동을 했고, 이 또 요한계시록에서 어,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십사만 사천이 그 인도, 어린 양이 인도하는 대로 그 따르는 의지가 여기에 나타나는데, 우리는 아트나 찾지 않습니까? 아트나. 그럼 이 중간에 아트나를 오늘 찾는 것이 오늘 오후 시간에 가볍게 그냥 상큼하게 한번 짚어나가 보는 게 오늘 어, 어, 이 시간 그 목표입니다. 어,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 권위 위에 세워집니다. 권위. 그러니까 권위 있는 그 하나님, 그 권위 있는 말씀, 그 앞에 거역하느냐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해지는 건데, 자, 그럼 이 권위, 이 권위가 이제 어, 하나님의 의지죠. 하나님의 의지가 권위인데, 그 권위에 대해서 권위를 건드리는 거는 어, 성서시대나 현대나 거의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말로다가 그 거역하는 것은 그 용서함을 받지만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오늘 세대는 이 세대에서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하실 정도로 그 거역하는 거, 그거를 하나님이 하여튼 딴 거는 딴, 왜 그런지 몰라. 딴 거는 그, 그 반응이 뭐 어떤 거는 참 안 하실 것처럼 그냥 뭐 기다리고 기다려도 그 반응이 없으신 것도 있고 어떤 건 빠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인데, 이 거역에 대한 반응만큼은 굉장히 빠르십니다. 물론 저 아담은 그래서 동, 저 에덴 동산에 쫓겨났고, 그, 어, 아담 동산 첫 번째 동산이죠. 그리고 나서 이 세상에 죄가 관영해서 하나님이 세상에 사람 내신 것을 그 한, 그 후회하시고, 그래서 홍수로다가 노아의 시대 때 이제 다시, 어, 그러니까, 어, 뭐 우리 방송장비 이병사 알지만 리셋 버튼을 한번 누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 처음부터 삭제하시고, 어, 그, 어, 뭡니까, 그, 어, 새로 다시 이제 한데, 그 두 번째 그, 저 세상에서 이번엔 노아가 또 실수를 합니다. 노아가 그의 포도 농사를 짓고 그 포도 농사가 잘 됐어요. 그래서 포도주를 마시고 거하게 아마 잡수신 모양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 아랫띠를 벗고 누우셨는지 어쨌든 하여튼 뭐 부끄러운 것을 내놓고서 이제 그 잠이 들었는데 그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 중에서 함이 그 아버지가 술이 취해가지고 노아가 술이 취해가지고선 그 누워있는 모습을 보고 보게 되죠. 근데 이제 노아는 가정의 권위입니다. 가정의 권위죠. 머리죠. 근데 음, 지금 우리들도 우리의 지도자가 우리의 권위가 실패하는 모습을 보면은 은근히 은근히 아이고 별 수 없네. 은근히 우리가 그것을 어, 야야야 뭐 그랬다더라 저랬다더라 이게 근질근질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함이 그것을 보고 어, 형제들에게 나가서 이 이야기를 했고 그 다른 형제들이 뒷걸음질로 들어와서 겉옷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걸 덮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 졌는데 그것 때문에 함이 그 노아한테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의 심령에 사탄의 원리가 되는 그 거역은 사탄의 원리고 순복, 순종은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 사탄의 원리인 거역하는 심정이 우리의 심령이 우리한테 있지요. 아직 우리는 온전해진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의 본성이 우리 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대표하는 권위, 노아가 실패했을 때 그 함이 한 것처럼 우리도 언제 우리의 모습이 나타나냐면은 우리의 권위가 실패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가 나타나요. 내가 거역의 사람인지 내가 아니면 순복, 순종의 사람인지는 딴 때는 안 나타나요. 딴 때는 뭐, 아, 뭐 이렇고 온전하게 다 뭐 스무스 스무스하게 진행돼 나갈 때는 허물도 없고 흠도 안 나타날 때는 안 나타나요. 근데 그것이 허물이 나타나고 흠이 나타나고 부족한 것이 보여지고 실패한 것이 나타날 때는 그때 그것에 대한 투영으로다가 나의 생애가 나타나요. 나의 생애가. 나의, 내가 거역의 사람, 지금 거역의 원리를 가지고 이 일을 바라보고 처리하고 있는지 아니면 순복의 원리를 가지고 이 일을 바라보고 처리하고 있는지가 나타나요. 함은 그를 이렇게 그, 어, 들춰내가지고 어쨌든 간에 퍼뜨렸어요. 그래서, 어? 그렇지만 셈과 그 야벳 그 두 아들은 그 허물을, 그 부족을 뭐 보지 않고 아주 뒷걸음질 돌아가지고 덮고선 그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노아 분명히 실패, 실수한 거예요. 어? 그 아버지가 어? 자식들 보는 앞에서 어, 술이 취해가지고, 술이 취해가지고선 어, 또 그렇게 망신스럽게 그러고 있는 거. 아담, 노아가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노아는 틀림없이 잘못했어요. 노아는 잘못했는데 그 잘못한 노아 때문에 그 아들들의 상태가 드러난 거예요. 어떤 상태들인지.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도 어, 우리는 마찬가지로 평소에는 안 나타나요. 평소에는 누가 어떤지 누가 어떤지 몰라요. 근데 그런 어떤 구체적인 사안이 떠올랐을 때 그때 우리는 적나라하게 나는 누구인지 내가 나를 진단할 수 있고 남도 나를 계속 어, 어떤 그, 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음, 뭐 성경에는 이런 얘기들이 뭐 무지기수로 많은데 그냥 뭐 조금 몇 가지 더 얘기해 본다면은 어, 미리암이 있죠. 모세의 누나입니다. 모세부터 웃사람이죠. 그 형제 중에서. 근데 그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합니다. 구스 여인은 흑인이에요. 그러니까 어, 집안에 그래도 뭐 저 올케? 올케가 되나요? 동생의 부인이면은 어, 그 흑인이 들어오니까 뭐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때 그것 때문에 반대도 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동생을 야단도 할 수 있어요. 이건 누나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아주 합당한 거예요. 근데 미리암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너하고만 말씀하셨냐 우리하고는 말씀하시지 않냐 그러면서 영적인 권위의 부분에서 이것을 가지고 구스 여인을 취하는 그, 어, 모세를 책망을 해요. 근데 그게 권위를 건드린 거예요. 왜냐면 누나의 입장에서 야, 어? 너 나더러 어? 그 흑인 올케를 보라 그러는 거냐? 나 싫다. 나 반대다. 어? 너 그러려면 나 뭐, 너 안 본다. 뭐, 너 호적 받아라. 막 그러면 다 돼요. 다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하고만 말씀하셨냐? 우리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느냐? 이러면서 그 권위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제기했을 때 그때 미리암은 문둥병에 걸리게 되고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진행하던 이 진행 노선은 그 일주일 동안 전진하지 못하고 멈춰서게 되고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넘어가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죠. 아주 뭐 심각한 거는 그 고라와 다단과 어, 아비람과 온 뭐 이러한 그, 그 레위 족속들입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그 그들의 집, 또 그들 중에서 족장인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과 함께 또 그 거역을 합니다. 이게 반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음?
애굽에서는 틀림없이 젖과 꿀이 흐르는 넓고 광활한 땅, 아름답고 복된 땅, 가나안 목지로 우리를 어, 데려다 준다고 해서 우리를 이끌어냈는데 지금 광야에서 어, 이러니까 이게 어, 우리를 장사할 데가 없어서 여기에다가 어, 장사 지내려고 우리를 끌어냈느냐 그러면서 이제 또 그 하나님이 너하고만 또 뭐 너만 그 하나님의 사람이냐 뭐 이래가면서 또 영적인 거리를 부딪히게 됐을 때 어, 하나님이 저 모세가 어, 그런 기도를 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일을 겪게 하신다면 그건 하나님이 그들을 절벌 주시는 게 아닌 줄 압니다. 무언가 분명한 어떤 의미, 뜻이 어떤 걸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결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하고 땅이 갈라져 가지고 그들을 집어삼키고 그들이 드리려고 준비했던 장, 그 향에서 불이 나서 태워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거역에 대한 부분들이 성경에 즉각 즉각 나타나고 뭐 성령을 거역하고 속이고 하는 것들이 뭐, 뭐 또 신약에서도 쭉 해서 이렇게 이어지는데, 어, 그거를 덜 잘 이해하려면은 그 우리 사람들에게 지금 무서운 질병 가운데 하나가 암입니다. 암. 암이 원래는 정상세포예요. 정상세포인데 그 정상세포인 암이 어느 날 돌연변이를 합니다. 어느 날, 그러니까 어, 원래 정상세포는 그 몸의 모든 그런 그 신경과 통제와 그 정보 가운데에서 그 주어진 역할하고 그게 약해지거나 세포가 뭐 또 이렇게 죽게 되면은 그것을 다시 재생성할 뿐이고 그냥 그렇게 해서 통제를 받아요. 근데 이 암세포는 통제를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거역을 하는 겁니다. 그 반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 맘대로 자기가 그냥 막 그 세포를 계속 증식을 해서 결국 암 덩어리가 되어지고 그럴 뿐더러 전이를 하죠. 뭐 아무데나 그냥 막, 막, 막 자기의 어떤 그 원래 시, 시, 신경세포는 시신경세포대로 또 뭐 어떤 그, 어, 피부세포는 피부세포대로 각각 세포의 그 영역이 있는데 지경이 있는데 그 지경을 넘어가 가지고선 다른 지경까지 막 전이를 해서 막 마구잡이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그래요? 어, 꼭 암세포, 암덩어리가 하는 짓을 보면은 꼭 조폭이 하는 짓하고 똑같다 그래요. 그래서 뭐 못 말리는 거예요. 못 말리는 거. 막, 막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거역이라고 하는 것이, 거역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암덩어리가 몸을 망치는 것처럼 이 거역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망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거역이 나타났을 때 즉각적으로 그 반응하셔서 암덩어리를 좀 봐줍니까? 어, 이것도 내 몸, 이 암도 정상세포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아, 이것도 내 몸이니까 내 몸을 아껴가지고서 이거를 뭐 어떻게 그, 끌어안고 나갑니까? 아니죠. 가차없이 이거는, 어, 빨리빨리 잘라내고 뭐 어쨌든 조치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그 암덩어리를 제, 저, 제거하듯이 하나님은 거역을 제거하시고자 하는데, 어, 자, 이제, 어, 아테나 쪽으로 지금 점점 방향을 한번 틀어봅시다. 어, 두 사람을 소개할 건데, 그중에 첫 번째 사람은 그 마리아입니다. 그 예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인데, 마리아가 성령으로 그, 어, 수태할 것을, 아이를 가질 것을 그 천사한테, 가브리엘한테 이제 통지를 들을 때, 어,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어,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그 요셉하고 정혼한 관계예요. 그러니까, 어, 그랬는데 처녀가 애를 가지면은 그 결혼 깨질 거 당연하죠. 결혼이 깨지는 걸로 끝나면은 다행인데, 그때 사회에서는, 그때 사회의 제도, 제도에서는 그 처녀가 그렇게 아이를 배고 정혼한 여자가, 그 정혼한 남자가 있는 여자가 그렇게, 어, 어, 아이를 가지면, 게 되면은 그는 가차없이 처형을 당하는, 돌로 맞아 죽어야 되는 뭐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와서, 어, 성령이 덮으시고 너가, 어, 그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뭐 임마누엘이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들을 적에 이 마리아가 그 말씀을 선뜻 받아들인다는 거는 그거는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없는 건데, 어, 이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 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지어다라고 하면서 그 성령으로 잉태되어지는 그 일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는 끔찍한 일이 자기가 기다릴 거를 뭐 불을 보듯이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어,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거역하던 데에서 이제 그 순복하는, 순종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죠. 근데 그곳이 안, 아테나는 아닙니다. 오늘의 아테나는, 어, 본문 말씀, 어, 저기 떴습니다. 본문 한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엎드려 기도하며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아멘. 오늘의 아테나는 거역과 순복의 그 포인트, 터닝 포인트, 그 아테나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내 의지가 있어요. 내 뜻이 있어요. 어, 뭐, 그 참 벗겨져가지고 십자가에서 못에 박혀가지고선 그렇게 처형당하는 거, 어? 그거, 어, 좋아할 것이 아무도, 좋아할 사람이 아무도 없죠. 내 뜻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요게 거역의 원리와 순복의 원칙, 그것의 전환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그러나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대충 이렇게 한번 이 권위가 있고 그 권위에 거역하느냐 또 순복하느냐, 그 전환은 그러나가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그, 어, 뭐 결론 부분이고 핵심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면, 교회생활 해나가면서도 우리는 저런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의 원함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또, 어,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편치 않은 것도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또 그 안 돼가지고서 내가 막, 어, 막 조급해하고 막 그, 막 그 염려하고 뭐 그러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가 바로, 어, 그 하나님의 그 나라가 권위 위에 세워지는 그 나라가 그 사람들 위에 바로 세워지게 됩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으로 성경 한 구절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까 제가 저 뒤에 우리 성도님들이 그 동역자로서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말씀이 오늘 딱 맞는 말씀이구나. 어? 함께 지어져 가는 거. 결코 누구는 뭐 끌고 뭐 인도하고 누구는 그냥 뭐, 뭐, 뭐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어, 그 요소에서 역할 역할마다 우리 또 저 우리 하경원 형제 또 이렇게 또 참 찬양 인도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 전반적으로 또 이렇게 하는 모습들 뭐 이렇게 해서 어 미처 다른 분들도 큰 그 소중한 역할들 다 하고 계시는데 제가 알지 못해서 다 말씀 못 드리지만 어쨌든 우리 여항 전행, 전인교회는 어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해서 우리 지체로서 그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든든한 모습을 보게 됨을 감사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 시간에 제가 그 약속, 아니, 숙제는 안 드렸는데, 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자. 즉, 어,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아주 보잘것 변변치 않은 도시락 같은 거지만 자기가 한 주간에 주님과 동행하고 임마누엘 주님을 또 누리고 했던, 뭐 그렇지 못했더라도 막 지금 뭐, 뭐 부글부글 끓는 뭐가 있든 간에 그런 거 하나씩 내어놓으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열두 바구니 자꾸 나누었던 것처럼 네, 차고 넘칠 줄 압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작은 도시락에도 하나씩 좀 한번 내놓으실 만한 분, 어, 내놓으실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손 드시는 분이 일 등입니다. <laughs> 있잖아요. 아, 지난 주간에요. 아, 그랬는데 그랬어요. 아, 뭐 이런 거. <laughs> 이 시간은 그러니까 어, 이제 오후 시간 설교 시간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야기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예, 우리 하경현 형제. 예.